자, 이번 영상은 야미를 리뷰해 보겠습니다. 애니메 어드벤처에서는 야모라는 이름으로 나온 캐릭터입니다. 각성을 한 상태이고 공격 타입은 물리공격입니다. Secondary 두 번째 속성으로 어둠과 true, 관통 같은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두 번째 속성은 적들 중에서 이 물리방어, 도끼 그림의 방패를 가지고 나오는 이 전설 스테이지에서 나오는 적들이 있죠. 그 적들을 공격했을 때 그 방어력을 무시하고 공격을 합니다. 특히 이번 전설 스테이지에서 예를 들어 1번 같은 경우에서는 이 도끼 그림의 방어력을 가진 애들이 안 나오고 마법 방어를 가진 애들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고, 이 두 번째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적들이 마법에 약한 적들이 나오면서 물리의 방어력을 가지고 나온 적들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써주는 게 좋습니다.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써본 결과 이 야미는 사정거리가 길지만 그 사정거리의 넓이가 너무 작아서 솔직히 적들을 많이 공격하지는 좀 못하는 편이라 좀 애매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바로 한번 사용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야미를 한번 바로 사용해 보겠습니다. 야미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사정거리가 짧은 편이고 공격 속도는 조금 빠른 편입니다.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검으로 적을 찌르는 공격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바로 두 번째부터는 사정거리는 좀 길어지는 편이고 공격 모션은 이런 식으로 적에게 여러 번 베어버리는 공격을 합니다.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야미 같은 경우는 사정거리 길이는 좋은데 이 넓이가 좀 작은 편입니다. 그래서 적들이 일자로 오는 이런 긴 길이 있다면은 좋지만 만약에 꼬불꼬불한 길을 가지고 있을 때는 조금 애매한 편입니다. 또 말씀드렸다시피 야미 같은 경우는 레전드 스테이지 2에서 많은 많이 유용하게 쓰이는 캐릭터인데 그 맵 자체가 좀 길이 일자가 아니다 보니까 직접 써봤을 때 조금 애매한 걸 느꼈습니다. 자, 그럼 세 번째 이 업그레이드 7, 업그레이드 6에서 7로 넘어갈 때 이 True Dark Dimension Slash를 배우게 되면은 이때부터 이제 적들 중에 이 물리 방어를 가지고 있는 적들을 공격했을 때 그 적의 방어력을, 물리 방어력을 무시하고 공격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 적들 중에 이 도끼 그림과 도끼 그림의 방패 모양의 물리 방어를 가지고 있는 적들을 사용할 때는 좋은 편이지만 이 공격 길이는 길지만 이 넓이가 짧아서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때릴 수 있는 적이 이렇게 두 명밖에 안 됩니다. 물론 반대로 이런 식으로 적이 만약에 일자로 오는 길에다 이렇게 지을 수 있다면은 상당한 이득을 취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적이 일자로 오는 경우에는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마지막 공격 모션은 이런 식으로 적에게 검은 참격을 날려서 공격을 합니다. 자, 그럼 감사합니다.